모든 부모는 자녀가 믿음 안에서 바르게 자라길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너무 강하게 흐르고 있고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듣기보다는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가 어떻게 해야 자녀가 신앙 안에서 바로 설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은 부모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느냐가 자녀의 신앙은 자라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자녀의 믿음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지만 자녀에게 있어서 부모의 역할은 크고 중요합니다. 그럴 때 오늘은 부모의 말이 자녀의 믿음을 어떻게 세우는지를 살펴보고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말해주세요. 자녀가 신앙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 가장 먼저 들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부모의 말과 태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자연스럽게 전달될 때 아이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사랑을 직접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장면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이런 말씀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예수님이 자신의 사랑받는 아들이며 기뻐하는 자라는 사실을 확실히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 선언을 듣고 사역을 시작하셨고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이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과 반응 속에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신앙이 견고하게 세워집니다. 팀 켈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가 이미 사랑받고 있으며 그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세상에서 수많은 경쟁과 비교 속에서 살아갑니다. 성적이 높으면 칭찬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친구들에게 인정받으면 기쁘지만 거절당하면 존재 자체가 부정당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녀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야. 하나님은 너를 너무나 기뻐하셔라고 끊임없이 말해줄 때 아이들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혹시 오늘 우리의 자녀들은 세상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너는 충분하지 않아. 넌 더 노력해야 해. 넌 실패했어. 이런 말들이 자녀의 마음을 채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모의 역할은 그 모든 부정적인 목소리보다 더 강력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해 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자주 그리고 확신에 차서 말해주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학교에 갈 때, 혹은 실망하고 주저앉았을 때 이렇게 말해주세요. 하나님은 널 사랑하신단다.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야. 하나님이 널 기뻐하셔. 이 말들이 쌓여서 아이의 믿음은 더욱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그럴 때 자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말하는 부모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부모는 자녀가 실수하고 넘어질 때 비난이 아닌 격려의 말을 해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우다 넘어지면 부모는 왜 넘어졌니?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넘어진 아이에게 괜찮아, 다시 해보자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부모는 자녀의 실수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격려를 통해 자녀가 다시 일어나게 해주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실수하고 넘어지는 사람들에게 비난 대신 격려와 사랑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의 이야기에서도 예수님은 사람들의 정죄와 달리 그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죄를 인정하면서 그녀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하셨습니다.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실수하고 실패했을 때 비난과 책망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수많은 실수를 하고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할 때마다 우리를 책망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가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십니다. 그럴 때 부모는 나의 자녀가 넘어졌을 때 이렇게 말해 주어야 합니다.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실패는 끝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실 거야. 너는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성장하는 사람이야. 이런 말들이 쌓이면 아이는 실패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실수했을 때 더욱 격려해주는 부모가 될 때 자녀는 믿음 안에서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럴 때 자녀의 실수 앞에 비난이 아닌 격려를 말하는 부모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 부모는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부모의 말에는 권위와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자녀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모가 믿음의 언어를 사용할 때 그것은 단순한 긍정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선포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약속하셨을 때 12 정탐꾼 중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합시다. 우리는 능히 이길 것입니다. 그들은 거대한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결국 이 믿음의 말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믿음의 말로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할 때 그것이 아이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됩니다. 만약 부모가 자녀에게 너는 안 돼, 넌 부족해, 넌 실패할 거야 라는 말을 하면 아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 말을 따라갈 것입니다. 하지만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귀하게 사용하실 거야. 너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 하나님이 너를 통해 일하실 거야 라고 말하면 아이들은 자신의 삶을 다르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부모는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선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자녀에게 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있어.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큰 일을 하실 거야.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시고 사용하실 거야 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말이 자녀의 마음에 새겨질 때 아이들은 자신의 삶을 단순한 인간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는 어려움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붙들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입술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입술이 되기를 바랍니다. 넷째, 부모는 자녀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말하는 입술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부모의 입술은 자녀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를 말하는 입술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기도를 통해 어려움을 이겨낸 대표적인 인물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도 왕의 도장이 찍힌 조서를 알고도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자굴에서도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자녀들도 다니엘처럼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기도를 가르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모가 기도하는 모습을 자주 볼수록 아이는 기도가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부모가 기도의 중요성을 가르치지 않으면 자녀들은 어려움 속에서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서부터 어려울 때 기도하라는 가르침을 받은 아이들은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의 인생을 바꿉니다. 자녀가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도록 가르치는 것은 단순히 신앙적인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이가 살아가는 동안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아이가 힘들어할 때 먼저 기도로 나아가도록 격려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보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이런 부모의 말은 자녀가 마주하는 어려움에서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믿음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의 이 말은 자녀의 인생에 믿음의 뿌리가 더욱 깊게 내려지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말은 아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그들의 믿음을 세우거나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말하고 실수했을 때 비난이 아닌 격려를 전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어려운 순간에 기도하도록 인도하며 축복의 말을 습관처럼 할 때 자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탕부 하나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부모가 하는 말 한마디는 자녀의 마음에 깊이 남아 그들의 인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혹시 자녀에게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한다면 이제부터라도 나의 입술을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렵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기 바랍니다. 주님, 저의 입술을 변화시켜 주세요. 자녀를 믿음으로 세우는 말을 하게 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만이 아니라 오늘부터 자녀에게 축복의 말을 실천해 보기 원합니다. 나의 말 한마디는 자녀의 믿음을 세우고 그들의 인생을 바꾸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자녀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선포하는 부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